지리산은 초기 선교사들이 사역을 하다가 쉼을 얻거나 성경 번역을 하던 곳입니다.
지리산 노고단과 왕시루봉에 있는 선교사 수양관은 기독교뿐만 아니라 우리 근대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인데요. 서새롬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조선 말기부터 한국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쳐온 선교사들. 풍토병으로 인해 선교사와 자녀 육십칠 명이 사망하자 귀환 지시가 내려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조선인들을 두고 갈 수 없었던 선교사들은 병원균이 서식하지 못하는 지리산 고지대에 수양관을 건립했습니다.
개화기 때 어, 선교사들이 오셔서 많은 이 풍토병으로 시달렸습니다. 노고단이 생기고 나중에 왕시루봉이 생긴 이유는 그 풍토병을 치료해서 건강하게 선교사, 선교 활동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된 겁니다.
지리산 노고단과 왕시루봉에 위치한 수양관은 영남과 호남, 충청 지역에서 사역했던 전국의 선교사들이 모여 영성훈련과 선교전략 계획을 수립한 곳입니다. 본래 풍토병을 치료하기 위해 세워진 곳이지만 선교사들에게 단순한 휴식의 공간을 넘어 영적으로 재충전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노고단이라는 장소에서 성경이 번역이 됐는데 그 번역 과정 중에 특히 레놀드 선교사는 한글 문법을 정리하는 데 기여를 했고 또 한글이 보급되는 데 그런 기여를 했다는 것을 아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교사들의 정신과 역사가 담긴 지리산 선교 유적지는 과거 육이오 전쟁과 지리산 공비 토벌작전 등을 거치며 노고단은 교회 벽면 일부, 왕시루봉엔 주택 열두 동이 남아 있습니다. 문화재위원 전문가들은 한국의 전통 건축 구조와 해외 건축 양식, 기술 도입 등으로 유적지가 근대 문화유산으로서 문화재 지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내셔널 트러스트 보전대상지 시민 공모전에서 지리산 왕시.
이곳만은 지키자 소중한 문화유산상을 일반 어, 단체인 시민단체에서 개최를 했는데 내셔널 트러스트 공모전에서 소중한 문화유산상을 수상을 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왕시루봉에 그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열두 채가 건축학적인 측면에서 이 보존의 가치가 충분히 있고, 이거는 우리 기독교의 유일한 자연 속의 어, 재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문화재 만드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죽기까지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의 정신이 깃든 지리산 선교 유적지. 다음 세대에게도 이어질 기독교 유적지의 가치를 지켜가기 위한 노력이 절실합니다. cts 뉴스 서새롬입니다.